예, 반갑습니다. 임재용의 e스포츠. 예, 오늘은 4대4 포토러쉬 게임을 한 영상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1시에서 시작했고요. 제가 빨간색 시작하고 있습니다. 4대4는 여기 미니맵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꽉 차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빠른 스피드의 게임이 요구되는 그런 게임인데, 빨무 4대4는 누가 더 손이 빠르느냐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손이 느리다 보니까 포토러쉬를 많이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일꾼이 이제 여기 3시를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미니맵에 보이시죠? 가는 거. 그리고 pylon이 완성되자마자 포지를 지어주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보면 게이트를 먼저 지었어요. 저는 적의 상태를 살핀 다음에 여기에다가 pylon을 하나 이렇게 지었습니다. 원래 대부분 여기에다 짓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를 계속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들킬까봐 일부러 여기다 했어요. 여기다가 이제 pylon을 짓고 photon cannon을 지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본진에도 혹시 몰라서 이렇게 대비용으로 photon을 지어놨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여기서 저 몰래 이렇게 포토러쉬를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게임하는 동안 이게 러쉬 준비하고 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저는 일단 본진 대비용 포토를 짓고 있었으니까 다행히 방어가 됐는데, 이 친구는 지금 본진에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죠. 예, 그래서 저는 요 photon이 완성되자마자 계속 게임을 이어갔습니다. 이 친구 나름대로 이렇게 저 몰래 한다고 이렇게 photon rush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지금 캐논이 완성이 됐죠. 혹시 모를 photon 하나 더 지어주고 깊숙한 곳에 pylon을 안 보이게끔 하나 더 지어놨거든요. 이 친구는 뭣도 모르고 이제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입구도 막고 여기 photon 개수 늘리면서 이 친구는 아마 속으로 이겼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죠? photon이 완성되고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 pylon이 돌아가고 있는 걸 모르고 있어가지고 저는 요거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완성이 되자마자 냅다 포토를 그냥 미친 듯이 하나 둘 세 개 깊숙이 하나 찔러주고, 이 친구 아직도 모르고 있어요 지금. 그죠? 이제 알았죠. 이제 일꾼이 지금 당황했습니다. 이제 포토 3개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아니, 바보같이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또 돈 캐고 있어. 이 친구가 아마 400원 빨리 만들어가지고 이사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photon을 계속 늘려주면서 붙이기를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laughs> 이 친구 여기서 작업하고 있다가 지금 제가 여기 photon 또 해놨는데 이미 늦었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에라 모르겠다 이제 2판 4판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미 대비가 돼 있으니까 저는 막았고, 이 친구는 지금 무방비로 이렇게 굉장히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꾼도 다 터지고 이제 요 일꾼을 이제 도망가려고 하는데 넥서스 지을 돈도 없고, <laughs> 그리고 저희 팀이 공격 가던 zealot이랑 또 마주쳐요. 또 zealot이랑 마주치고 또 냅다 도망가죠. 다행히 어택 땅 찍어놔갖고 이게 일꾼은 못 봤는데 무방비 상태로 무지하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친구 이렇게 나갔죠. 그리고 5시 zealot rush가 시작됩니다. 이 친구도 sunken 하나도 안 지어놓고 사실 이번 판은 조금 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완전 대비를 안 해놓고 있다가 그냥 아주 그냥 제대로 당하네요. 이 친구도 이제 나갈 거예요.
네, 이렇게 무방비로, 그렇죠. 이 친구도 나가고 이제 4대2 구도가 됐습니다. 저는 포토러쉬 승리 이후에 여유롭게 dragoon 체제로 변경을 했어요. Dragoon 뽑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입구는 막아주고 혹시 모르니까. 네, 11시 친구 이렇게 9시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죠. 네, 12시 마린과 같이 질마 러쉬 들어갑니다. 네, sunken이 많아서 뚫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Sunken 너무 잘 지어놔가지고 뚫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네, 6시에서 이렇게 help로 왔습니다. Help로 와도 뭐 지금 4대2 구도인데 그때 여기 7시에서 high templar가 나왔죠. 그리고 셔틀이 나왔어요. 7시에 견제가 들어갑니다. 우리의 7시 들키지 않게 벽에 바싹 붙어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zealot 내리고 high templar 내리고 번개. 아, 근데 눈치 빠른 게 뺐어요. 이렇게 드론을. 와, 빠르다. 그리고 다시 모아놨는데 <laughs> 이 친구가 가는 척하면서 다시 지지기. 이 친구 가는 척하면서 여기 내렸는데 너무 방심을 했어요. 이 친구들 9시 친구 일꾼이 다 죽었죠. 잘 뺐는데 우리 7시 견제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바람에 네, 이 친구도 이제 나갔습니다. 못 견디고. 일꾼 다 죽었으니 뭐. 자, 이제 6시 혼자 남았는데 와, 4대1인데 저는 바로 나갈 줄 알았는데 바로 안 나가더라고요. 바로 안 나가서 우리 또 7시 형님이 또 견제 출발합니다. 또 벽에 바싹 붙어서 와, corsair로 몸빵을 하고 자, zealot 내리고 high templar 내려서 지지기. 자, 일꾼 다 죽이고. 아, 견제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견제 한번 당하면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네, 이래서 끝내기 전에 마지막 공격 한번 하고 끝낼라나 봐요. 하지만 입구가 막혀 있다는 거. 아, 막혀있는 입구 확인하고 멘탈이 나가서 다 나가버렸습니다. 예, 이렇게 4대4 빨무 포토러쉬 게임을 마무리 졌습니다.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포토러쉬가 성공이 돼서 좀 즐겁게 이겼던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즐거운 스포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